안녕하세요. 안나책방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제가 여러분들께 인스타그램에 대해서 이야기를 조금 해볼까 합니다. 제가 그동안은 어, 단순하게 인스타그램 팔로우 늘리는 법, 뭐 소통하는 법, 인스타그램 알고리즘에 대한 이야기를 주로 했었는데, 오늘은 어, 그런 인스타그램 알고리즘에 대한 이야기가 아닌 본격적인 어, 인스타그램과 관련된 돈 이야기를 조금 해볼까 합니다. 요즘에 인스타그램을 하다 보면 어, 인스타그램을 이용해서 물건을 판매하고 어, 그걸 수익화 하려고 하시는 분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요. 일반적인 일상 계정으로 키우시다가 갑자기 어, 판매할 물건을 올려서 어, 그걸 이용해서 돈을 번다던가, 그리고 업체와 어, 계약을 맺고 어, 그걸 이용해서 공구를 해가지고 돈을 번다던가 어, 그런 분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 어, 조금 안타까운 모습들을 많이 보게 되어 가지고 음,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조금 설명을 해드리려고 오늘 어, 짧게 영상을 조금 어, 찍어 보려고 합니다. 우선 제가 어, 제일 안타까웠던 부분은 어, 뭐 아이의 일상적인 모습을 잘 올리시다가, 그리고 혹은 저처럼 책을 꾸준하게 잘 올리시다가 갑자기 먹거리를 판매하신다던가, 그리고 어, 전혀 내 계정과 분위기가 맞지 않는 상품을 올리셔서 어, 그냥 물건만 올리면 판매가 되겠지, 이걸로 돈을 벌 수 있겠지 쉽게 생각하고 물건만 무턱대고 올리시는 분들이 계시던데, 그렇게 하면 절대 돈도 많이 벌 수 없을 뿐더러 이제까지 키워왔던 내 계정을 다 망쳐버리는 지름길이 될 수 있으니까 제발 음, 남들이 하니까 나도 해야지 라는 생각은 우선 버리셨으면 좋겠어요. 그분들이 돈을 많이 벌 수 있었던 건 이제까지 키워왔던 내 계정과 분위기가 맞았고, 그리고 그만큼 어, 내가 오랜 시간 동안 내 팔로워들과 소통을 하고 있었고, 또 다른 팔로우를 만들려고 그분들이 계속적으로 노력했고 소통을 했기 때문에 그분들이 그만큼의 물건을 판매할 수 있었던 거지, 단순하게 물건만 올려서 그분들이 그만큼의 수익을 냈던 건 아니라는 걸 어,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중요한 건, 그럼 나도 다른 분들처럼 물건을 올려서 판매를 하고 아니면 공구를 하고 그렇게 해서 수익을 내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러면 내 계정을 아예 새로 파서 영부터 다시 시작해야 될까? 이런 고민들을 많이 하실 텐데, 음, 솔직히 음, 인스타 계정을 키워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영부터 다시 계정을 키워서 그것도 판매 계정으로 영부터 다시 키우기란 어, 정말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해 드리는 방법으로는 어, 예를 들어서 내가 책, 책으로 계속 계정을 키우셨다면 책과 관련된 물품으로 처음에는 판매를 시작해 보시고 공구도 시작해 보시고, 그리고 내가 일상으로 계정을 키워 오셨다면 내 계정 색깔과 맞는 물건을 처음에 올리셔서 그게 금액이 크든 작든 어쨌든 내 계정 색깔과 비슷한 색깔의 그 분위기가 나는 물건을 올리시는 걸 저는 추천드리고 싶어요. 그렇게 해서 점차 점차 어, 그 물건과, 아, 이 사람은 물건을 판매하는 사람이다, 아, 이 물건 하면 이 사람이다 라는 그런 인식이 심어지고 난 다음에 조금 조금씩 물건을 늘리시거나 점점 판매를 확대해 나가는 거를 저는 추천드리고 싶어요. 남들이 이 물건을 파니까 나도 이 물건을 팔 수 있다라는 생각은 정말 위험한 생각이라는 걸 꼭 어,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인스타를 하시다가 자세히 잘 관찰하셨던 분은 아시겠지만 어떤 분은 물건 한 가지를 가지고 계속적으로 반복해서 올리시는 분이 계시는 반면에 어떤 분은 이 물건을 가지고 조금 며칠 바짝 올리셔서 판매하시다가 또 기간이 지나면 또 이 물건을 가지고 또 잠깐 판매하셨다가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 걸 아마 보셨을 거예요. 근데 저는 후자는 조금 잘못됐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만약에 제가 어, 이 펜을 팔다가 그리고 이 물건을 오늘부터 삼 일 동안 판매합니다, 이렇게 했다가 그리고 삼 일이 지나고 또 그 다음에는 이 물건을 또 한 삼 일 동안 판매하고 또 삼 일이 지나면 또 립스틱을 판매하고, 그러면 대체 나중에 결과적으로 보면 사람들은 대체 저 사람은 뭘, 어떤 물건을 판매하고 싶어 하는 거지? 저 사람은 대체 뭘 하는 사람인지 의문이 들기 시작할 거예요. 나를 나타내는 대표적인 물건이 하나도 없는 거죠. 한마디로 어, 그분의 계정은 다이소가 되는 거예요. 다이땡. <laughs> 다이소 같은 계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런 계정은 어, 폭발적으로 클 수 없다고 생각해요. 아무리 판매 계정이라도 판매 계정도 많이 커야, 많이 성장해야 꾸준하게 판매가 이루어지고 큰 수익이 날 수 있는 거지, 이거 팔았다 저거 팔았다 다이소 같은 계정이 돼버리면 성장의 한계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제가 앞에 설명했던 한 이 펜 하나를 팔더라도 계속해서 이 펜만 반복해서 계속 올리시는 분, 아, 어떻게 보면 지겨워 죽겠네, 이 또 올리, 또 올리고 또 올리고 왜 저럴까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가만히 생각해 보면 무의식적으로 계속 이 펜을 올리다 보면 우리도 모르게 이 펜을 딱 떠올렸을 때, 아, 그 사람, 아, 그 사람이 이 펜을 파는 사람이었지 라는 생각을 저희도 모르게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이 펜이 백 개, 천 개, 어, 만 개 팔리지 않더라도 꾸준하게 이 펜을 계속 팔 수 있는 팬덤이 형성된다는 거죠. 그리고 판매 계정을 키우시더라도, 판매 계정으로 내 계정을 바꾸고 싶으시더라도 당장에 돈을 많이 벌겠다는 생각보다 조금 길게 보시고, 어, 내 계정 색깔에, 음, 맞게 물건을, 어, 조금 갖춰서 갖춘 다음에 이 물건 하면 내가 떠오르는 그런, 어, 약간 브랜드 있는 계정으로 키우시는 걸 저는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요즘은 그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물건을 판매하는 일이 어, 예전보다는 아주 접근이 쉬워졌죠. 그래서 어, 많은 분들이 실제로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물건을 많이 판매하고 계신데, 남들이 하니까 나도 한다는 생각은 어, 절대로 절대로 하지 마시고 나만의 어, 마케팅법, 그리고 내 계정을 망치지 않는 나만의 고급스럽고 독특한 마케팅법을 꼭 생각하셔서 판매를 하시길 바랍니다. 어, 다음 영상에서는 어, 제가 또 어, 예쁘게 인스타 피드, 어, 그러니까 그동안 내가 꾸려왔던 인스타 계정 피드를 망치지 않고 어, 어떻게 하면 물건을 판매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도 어, 또 짧게 영상을 만들어서 한번 음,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